자, 여러분들 이번에 보여드릴 스킬 트리는 파푼스타 공격 쪽 스킬 트리입니다. 아, 참고로 제가 보여드리는 건 참고용 스킬 트리고요. 제가 지금 이거 찍으면서 설명해드리는 걸 참고해가지고 여러분들만의 스킬 트리를 짜는 게 가장 좋아요. 일단 mastery는 5, 10, 10, 15 기본 베이스입니다. 왜 50, 10, 15냐? 일단 최상급 mastery 찍을 때까지의 기본 베이스가 50, 10이에요. 이거 안 찍으면 이거 못 찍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속성력 1%잖아. 좋은 패시브라서 이건 마스터하는 거예요. 그리고 특수 배우고요. 파푼스타는 인피니티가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데요. 저는 타겟수 13 했다가 방당 데미지가 좋다고 생각해가지고 인피니티 배웁니다. 만약에 선딜기로서 마음에 안 든다 생각하시면 안 배워도 돼요. 자, 그 다음에 Electric Shock. Electric Shock 같은 경우에는 이거 배운 다음에 강화를 배우고 사용하면 설정 스킬도 다 같이 터져요. 자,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악마의 소리. 이거 tooltip에는 안 나와있지만 스턴기예요. 마스터하면 스턴 확률 100%입니다. 안전성 높여주고 데미지도 세요. 그래가지고 딜링 겸 스턴용. 그 다음에 음표의 나락. 데미지 괜찮고요. 누적 딜에서 좀 많이 유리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이걸 배우면 이제 2단계가 나가요. 1단계는 속박이고요. 2단계는 딜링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악마의 연주 마스터하세요. 그 다음에 전투 쪽으로 다 찍으시면 돼요. 악마의 연주는 쿨 타임 짧고요. 주력으로 사용될 스킬이에요. 그 다음 메가데스. 메가데스 같은 경우는 고르셔야 돼요. 이건 전투 쪽이라도 지원 쪽을 배워가지고 지배력 용도로 쓴 다음에 20초 동안 딜하고 또 지배력 용도로 쓰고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타격 횟수. 이걸 배우면 타격 횟수가 늘어나는 상태로 이게 공격이 갑니다. 참고로 이쪽으로 가면 타격도 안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타격용으로 쓸 건지 버프용으로 쓸 건지 정해요. 저 같은 경우는 근데 버프용으로 씁니다. 어차피 악마의 연주 돌리거나 레전드 각성 돌려도 되잖아. 이거 쓸 시간에. 그래가지고 전 이걸 버프용으로 한번 뿅 쓴 다음에 딜링 스킬들을 씁니다. 짠. 그 다음에 괴성의 연주. 괴성의 연주 같은 경우는 흡수, 생존기예요. 전투 쪽으로 배워요. 그리고 이게 타격 시 추가 데미지도 있어가지고요. 은근 쓸만해요. 그리고 악성의 멜로디 설치기예요. 그 immune 때문에 지원 쪽으로 배우지 마요. 쿨 타임이 2분 10초입니다. Memorial에서 이거 오렙 뜨면 50초가 더 감소되지만 그래도 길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전투 쪽으로 배우는 거 추천해요. 전투 쪽으로 배우면 쿨 타임도 그렇게 길진 않거든요. 그 다음에 이쪽은 명중률 부족해도 이건 배우지 마요. 그리고 이제 all stat. 참고로 이거 배우면 이쪽 못 배워요. 이쪽은 스킬 포인트 2배로 더 들어가고 최대 레벨이 더 낮아요. 그래가지고 전투 쪽으로 갈 때는 무조건 이쪽 배워야 돼요.
만약에 파티 사냥가는 전투 쪽이다 하면 이쪽 배우는 게 맞아. 이럴 때는 패시브에서 좀 능력치를 뺀 다음에 이거 찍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스킬 포인트 안 드는 것들 배워주시고, 이제 보조트리 스탯 강화. 이거 초반부에는 퍼센트 수치에 영향을 받는 플러스 수치가 낮기 때문에 굳이 배울 필요는 아니 굳이 마스터할 필요는 없지만요. 중반부부터는 그 플러스 수치가 높아지기 때문에 마스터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명중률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을 배우시면 돼요. 늪지 보통 기준 명중 200, 혼돈의 협곡 기준 명중률 250, 그리고 얼어붙은 세계 이후 던전 명중률 280 정도 세팅하시면 돼요. 저는 그래가지고 3 정도 배워가지고 세팅합니다. 그리고 이동속도는 호불호예요. 이동속도 좋아하면 마스터하세요. 근데 저는 남는 스포 보고 결정할게요. 그리고 이거 immune기예요. Immune이에요. 그 다음에 속성력 10, 일단 3만 배우고 속성력 1% 마스터요. 그 다음에 최소 최대 데미지 1% 일단 3만 찍을게요. 그리고 최소 최대 데미지 3% 마스터 할게요. 그 다음에 초감각, 이거 쿨 타임 감소랑 AP 회복이기 때문에 배우면 좋아요. 특히 파푼스타는 1대1 상태에서 AP가 정말로 부족합니다. 미치도록 부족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마스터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준 됐죠? 일렉트릭 쇼크 설치기. 자, 그 다음에 이제 고정 데미지 3, 관통력 3, 그 다음에 크뎀 일단 3 찍을게요. 스킬 포인트 남는 거 봐야 되니까. 그 다음에 크앙 마스터. 스킬 포인트가 24가 남네요. 아, 나 이거 안 배웠냐? 이거 배우셔야 돼요. 악마의 소리 강화. 그러면 22가 남죠? 여기선 이제 개인 선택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데미지를 더 늘릴게요. 크뎀 배우고 탱킹 쪽을 좀 늘릴까? 탱킹 쪽을 늘린다면 댐감을 올리죠. 그 다음에 남은 스킬 포인트가 3이네요. 이거는 mastery 올릴까? 이속 올릴까? 이런 거 올리기엔 좀 애매하니까 mastery냐 이동속도냐. 아, 전 이동속도 찍을게요. 그 다음에 특성은 첫 번째 명중률, 두 번째는 아무거나 배우시고요. 세 번째는 그 관통력 찍었을 때 상태창에 있는 관통력이 1%라도 오르면 관통력, 아니면 고뎀 찍으세요. 그 다음에 최소 최대 데미지 10% 대 크리티컬 데미지 15%는 대다수의 상황에서 크리티컬 데미지가 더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호불호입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일반 스킬들이 공격 계수가 낮아요. 그래가지고 all stat 영향을 잘 받는데요. 레전드, 각성, 타격시 추가 데미지, 타격시 구체 소환, 베아트리체 등등 그 일반 스킬 외적인 요소들은 다 속성력이 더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자기가 레전드 각성 초인 뭐 이런 거를 위주로 쓰냐, 아니면 내가 탱킹을 좀 중요시 봐가지고 피턱을 올리느냐에 따라서 이게 좀 갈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 좀 많이 올릴 거예요. 각성이랑 레전드 자주 쓸 거고. 그러니까 속성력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초월 특성은 그냥 대다수의 상황이 몬추댐이 좋아요. 보스만 잡을 거 아니면 이쪽 배우세요. 이러면 스킬 트리 끝입니다.